진짜 화가 나네.
바보 같은 짓 했네 우리 지금 여태까지 뭐 한 거야?
144만 원. 싸고 좋은데 왜 다들 안 쓸까? 나는 이제 간다. 나는 이제 마음에 섰어. 네이버페이 간다.
여러분 <laughs> 안녕히 계세요.
저는 알뜰폰으로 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뼈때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뼈때리뷰입니다. 와! 드디어 누나를 보지 않을 수 있다.
왜? 누가 와?
다른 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수 있거든요. 유준 씨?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실제 사용자분들을 섭외했습니다.
와, 연기자나 뭐 약간 이런 방송 쪽에 욕심 있는 분들 아니야?
그럼 혹여나 좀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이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를 정말 진짜 걸고 선서를 한번 해보는 시간.
응. 아, 오그라들어.
오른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서.
예, 선서!
나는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에
실제 사용자이며 진실만을 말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아, 나도 부끄럽다고!
박수! 오, 얼굴 빨개졌어.
나는 여기에 시간을 제일 많이 쓰고 즐겁다 이런 게 있나요?
내가 아는 그 사람들 이름 나올 것 같아.
A로 시작하는?
<laughs>
지금 열심히 유튜브랑 멜론 열심히 스밍 중이고.
응.
<laughs> 네.
그게 취미예요? 나중에 환청 들리는 거 아니야? 계속 들어서?
아니야, 안 듣는 거야.
안 듣는 거예요?
안 되고 다른 거예요.
음소거 해놓고?
예. 가끔씩 틀어주고.
와.
요즘에는 이제 헬스장 가는 거 좀 좋아하고요. 친구들이랑 카페 가는 걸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책 읽는 거 좋아하고.
<gasps> 웬일이니.
집순이 스타일이라서 넷플릭스 보거나 유튜브 보는 거.
유튜브는 어떤 식으로?
알고리즘 뜨는 거 거의 다 그만 못 봤어요.
뼈때리뷰? 아, 봐야죠!
아, 이제 나와, 이제 보겠지, 본인이 나오는데. 아, 야.
뼈때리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예.
<laughs> 대학생이고 취준생이고 하더라도 버는 돈이 있고 또 쓰는 돈이 있잖아요.
취업 준비생이다 보니까 핸드폰 요금이랑 택시 비용이 진짜 아깝다 생각하거든요. 또 대중교통을 아주 애용하고 있어요.
오.
계속 단기 알바를 해요. 뭔가 이렇게 얽매여 있는 게 싫어서 대학교 와서부터 핸드폰 비용을 제가 내고 있어요.
음.
제가 안 낼 때는 몰랐거든요.
음.
제가 내기 시작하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한 달에 10만 원
맞아요.
맞아.
가까이 나오는 이 돈이.
해외에서 살다 와가지고 핸드폰을 거기는 이렇게 따로 약정이 없어요.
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 살다 왔어요.
어디요? 오.
이제 그게 한 10만 원 넘어가니까 너무 부담스럽다고요.
약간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줄이려고 애썼던 부분은 딱 고정 비용인 것 같아요.
그니까. 핸드폰.
그럼 어떻게 좀 찾아보셨어요?
빨리 바꿔야겠다 생각으로 블로그 보고.
정보랑 이런 것도 블로그랑 이런 데 통해서.
네.
네이버페이에 그냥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알뜰 모바일이 나오고 그거 보고 네, 저는 결정을 했어요.
저는 이제 유튜브로 해서 그거 보고 찾아서 했던 것 같아요.
알뜰 요금제도 이제 다 이렇게 비교해 놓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블로그 가면. 그래서 그거 보고 이제 저도 좀 네이버 페이가 좀 구미가 당겨서.
아, 주식시장 이런 거 닫는다고!
와.
나 네이버 주식 사야 돼.
와.
사실 비슷비슷한 요금제가 엄청 많거든요. 아까 뭐 비교된 거 컨텐츠들 많이 보셨다고 하셨는데 그 중에 유알모 네이버 적립요금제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이버 포인트 때문에?
네.
네.
아스트로 네이버페이. <laughs> 아스트로 모딩이네.
실제로 사용하신 분들 본다고 해서 더 궁금했던 게 좀 쉬워요, 진짜?
상담사분 전화해주니까 바로 뚝딱 해주셔가지고.
아, 전화로?
네.
인터넷 거기 사이트에 들어가서 약간의 개인정보 입력하고 그냥 신청을 하면 이제 유심이 택배로 와서 그거를 등록만 하면 개통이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가지고.
빨리 이제 택배 오고 생각보다 더 간단했어요.
그래서 저도 택배 받고 이제 끄니까 바로 연결됐었어요.
써보면은 이제 뭔가 좀 차이가 느껴지던 거예요, 쓸 때?
10만 원에서 3만 원으로 이렇게 딱 가격이 줄어버리니까 통신비에 대한 부담이 확실히 좀 줄더라고요.
그 가격이 저렴해진 만큼 싼 게 비지떡이면 또 싫잖아요.
그치, 그건 너무 싫지.
그런 또 느껴지는 거는
솔직히 저는 속도보다는 무제한이냐 그걸 따졌거든요.
데이터를 계속 써야 되는구나.
네, 좀 계속 스밍 돌리고 <laughs> 그래야 되니까 그게 중요하니까.
중요하죠.
그게 제가 둔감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진 않았어요. 스밍도 다 돌아가고.
아, 그럼 됐지 뭐.
<laughs>
스밍 돌아가면 됐지 뭐.
목적에.
네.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은 없었어요.
예전에 썼던 요금제가 그게 좀 많이 전화할 때 끊기고 전철에 사람 많으면 좀 느리더라고요. 오히려 바꾸고 나서 더 안 끊기고 사용하고 있어요.
실제로 스피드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뭐 전혀 뭐 손해볼 게 없고.
네, 네네.
진짜 화가 나네.
바보 같은 짓 했네 우리 지금. 여태까지 뭐 한 거야?
아, 왜냐면 저 2년 다 써가거든요? 그럼 나 2년 동안 매달 9만 얼마를 냈다는 소리잖아? <laughs>
계산해보면은 진짜 많이 차이 나는 거야.
6 곱하기 24를 하면요 144만 원.
140, 144.
내가 지금 날린 돈이 얼마야 라는 생각이 드는데 싸고 좋은데 왜 다들 안 쓸까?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이제 계속 알려야죠, 이런 식으로.
주변 친구들이 뭐 핸드폰 바꿀 때 이럴 때 좀 이제 슬쩍 얘기해주는 편이세요?
제 남자친구가 이번에 제가 말해서 알아보고 있거든요.
친구들이 물어보면은 적극 약간 네이버페이 저처럼 모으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되게 좋다고.
친구한테 얘기했었는데 걔는 이제 안타깝게도 가족끼리 묶여있는 거라서. 네.
저는 많이 말은 했어요.
아무튼 저는 사용자 여러분 덕분에 좀 더 구매 결정이 섰어요. 나는 이제 간다. 나는 이제 마음이 섰어. 네이버페이 간다. 저는 알뜰폰으로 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또 유익하고 좋은 시간을 가져봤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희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와야겠죠?
맞아요. 또 다른 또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저희가 또 뼈때리뷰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모두 안녕!
뼈때리뷰였습니다. 여러분,